걸 프롬 예스터데이, 씨제이 이엔엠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조재영 기자는 영화진흥위원회는 오는 십팔에서 십구일 롯데시네마 월드타워점에서 베트남 영화의 날 행사를 연다고 십일일 밝혔다. 지난해 한국 베트남 수교 이십오 주년을 기념해 베트남 필름 데이 인 코리아를 연 데 이어 올해 이 회째를 맞는다. 영진위와 베트남 영화국, 롯데컬처웍스, 루믹스미디어가 공동 주최한다. 개막작 디자이너를 비롯해 불량소녀, 걸 프롬 예스터데이 이 등 베트남 영화국이 추천한 삼 편의 장편 영화가 상영된다. 십팔일 오후 여섯 시에 열리는 개막식에는 오석근 영진위원장을 비롯해 리 쿠옹중 베트남 영화국 국장, 디자이너, 위 케이 응우엔 감독, 불량소녀, 위 레탄손 감독이 내한에 참석한다. 두 감독은 영화 상영 후 관객과 대화 시간도 가진다. 영진위는 베트남 영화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한국 베트남 영화산업 교류 확대를 도모하는 차원에서 이번 행사를 마련했다고 밝혔다. 영진위는 다문화 가정을 위한 베트남 영화 상영 지원 사업도 시작한다. 매월 한 편, 매주 이 회, 주중, 주말 각 일 회, 연간 십이 편의 베트남 영화를 롯데시네마 두 개관, 서울 부산 각 한 개관에서 상영할 예정이다. 영진위 제공 에프유에스아이오엔제이씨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십일일 십육 시 십이 분 송고.